이 배추가 한국에서 김장 배추는 최고 맛있다 하는 노랑추석입니다. 자, 배추 한번 보자, 집에 봐라. 아이고, 요 배추가 음, 노랑추석입니다. 오글오글하게 아삭거리게 맛있게 생겼습니다. 자, 요것도 한번 보고, 아이고, 시월 말이면 이제 수확 들어가도 되겠네.
네.
아이고, 맛있게 생겼습니다. 잘 됐습니다. 자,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입니다. 노랑추석이 심어진 배추밭입니다. 이 배추가 김장 배추로는 한국에서 최고 맛있는 종자입니다. 이 종자의 단점이 채가 좀 짧습니다. 수확량이 적다는 거죠. 그래서 농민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농민들은 돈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통큰 배추를 심습니다. 그러나 소비자들은 한번 먹어보면은 이 노랑추석을 최고로 칩니다. 손님들이 그럽니다. 작년에 그 배추 달래요. 응. 그래 이제 손님들하고 약속했습니다. 노랑추석만 심기로. 그리고 항암 배추도 손님이 원하기 때문에 베타카로틴 배추 그것도 한 오천 포기 심었습니다. 근데 올해는 노랑추석을 한 사만 포기 심었습니다. 자, 배, 절임 배추의 최고 중요한 게 종자가 일단 맛있어야 됩니다. 맛있는 종자라 해야 됩니다. 그러고는 이제 절임 배추기 때문에 잘 절여져야 됩니다. 맛있게 안 짜게 잘 절여져야 됩니다. 이천사 년부터 절임 배추 하면서 이 방법 저 방법 옛날에 재래식 방법 다 사용해 봤습니다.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. 짜게 절였다 욕 먹고 덜 절여졌다고 소금값을 한 박스에 한 포씩 빼고도 받아봤습니다. 이제 몇 년 전부터는 이제는 방식을 완전히 개조했습니다. 잘 절이는 방식으로 바꾸었습니다. 이제 진한 소금물을 만듭니다. 큰 탱크 한 오천 탱크에 진한 소금을 만듭니다. 삼십 도로 하죠. 더 이상 녹지 않은 소금을 진한 소금을 만듭니다. 그리고 밭에서 그물자루 백 포씩 들어가는 그물자루 망사자루에 배추를 반토막이 잘라가 따듬어 가지고 집어넣습니다. 차곡차곡 집어넣습니다. 그래 집에 싣고 옵니다. 싣고 와서 그 통에다가 집어넣습니다. 오 분간 집어넣습니다. 그러면 거품이 안 올라올까지 눌러줍니다. 그러면 건집니다. 건져가지고 여섯 시간 두면은 속에 있는 수분이 빠집니다. 한 절반 정도 잘 절여집니다. 그리고 여섯 시간 뒤에 한 번 더 합니다. 그리고 건집니다. 그리고 여섯 시간 지나면은 다 절여진 겁니다. 기가 막히게 절여집니다. 속속들이 절여집니다. 건강합니다. 더러운 소금물이 배추 조직 속으로 안 들어갑니다. 계속 소금물이 담갔다 건지기 때문에 계속 줄어요. 계속 새물이 들어갑니다. 잘못 절여진 배추 열 번 씻으면 뭐합니까? 잘 절인 소금 세 번, 네 번 씻으면 깔끔합니다. 이 방식으로 제가 오천 포기를 혼자 하루 저녁에 절입니다. 혼자 절이기 때문에 절이는 방법이 정확합니다. 간도 잘 맞습니다. 잘못 절여지면은 <laughs> 마누라가 나한테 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마누라한테 작년에 욕 한 번도 안 먹었습니다. 손님한테 잘 절여졌다고 유튜브 손님한테 팁도 오만 원짜리 몇 번 받았습니다. 만 오천 원도 받고 칠천 원도 받고 오천 원도 받고 기분 째집니다. 이제 자신 있습니다. 절이는 기술은. 예. 그리고 여러, 저, 저 많이 절이는 사람들 저한테 배우러 많이 옵니다.